자, 위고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주사예요, 주사. 그러니까 위고비를 맞고 싶지만 이거 주사니까 이거 내가 찔러야 되잖아, 이거 어떻게 내가 찔러, 이런 식으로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근데 전혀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<laughs> 보시면 자, 여기 바늘, 바늘이 있습니다. 바늘을 보여드릴게요. 이 바늘이 거의 집중을 하지 않으면 아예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굉장히 가늡니다. 요걸 갖다가 여기 뱃살 잡아가지고 이렇게 찌르는 거예요. 하나도 안 아픕니다. 아, 물론 뭐 느낌은 조금 있어요. 그렇지만 이것 때문에 어우 너무 아파, 이런 경우를 저는 한 번도 보지를 못했어요. 사실은 이 주사침은요, 위고비에서만 사용되는 주사침이 아니고 우리가 요런 주사 제제, 인슐린도 다 마찬가지고 다른 주사 제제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 요런 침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호환이 다 되고요. 당뇨 환자분들이 주변에 있어서 인슐린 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어, 어 이거 똑같네, 이거 뭐 그렇게 그런 거 신경 쓸 필요가 없다, 이렇게 얘기를 해 주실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용량을 갖다, 용량은 한 종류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용량을 맞춘 다음에 바늘을 꼽고, 물론 소독은 해야 되겠죠. 소독하시고 바늘 꼽고 발사! 하면은 약이 쫙 주입이 됩니다. 자, 발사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발사가 됩니다. 그런 다음에 빼고, 그 다음에 뚜껑을 이제 어, 다시 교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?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? 어, 근데 이제 이 제품은 바늘은 일회용이에요. 바늘은 무조건 일회용이기 때문에 한번 쓰시고 교체를 해주셔야 되고, 이 주사 같은 경우에는 한 달치입니다. 그러니까 사 회분이에요. 그러니까 네 번 하면은 버리고 다른 주사를 맞으시는 겁니다.
아, 그게 한 번에 네 번 쓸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, 네, 네.